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십일월 십일, 십일월 십일 금요일입니다. 아, 내부 온도가 십삼 점 사 도네요. 내부 온도가 십삼 점 사 도. 어, 안에는 밑에다가 조그만 히팅을 해놨는데 어우 따뜻하네. 유에스비 히팅을 밑에다 찔러 넣었습니다. 십삼 점 삼 도. 소문 온도, 소문 온도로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얘네들이 외부 온도가 지금 일 도인데, 이게 뭐야, 날라다녀? 아니 일 도인데 이 새끼들이 왜? 소문 온도 십이 점 이 도, 소문 온도는 십이 점 이 도입니다. 근데 지금 얘네들이 외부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일 도인데도. 아니 일 도인데 외부 활동을 하면 어쩌라는 거야. 이거 빼야 되겠다. 소문 온도가? 소문 온도가 몇 도야 도대체. 밟혔네 씨. 뭐 물고 들어오다가 앞에 떨어졌네. 십일 점 구 도. 야, 씨발 일 도인데 나가갖고 뭐 먹, 먹이를 찾으러 돌아다니네. 근데 들어오다 떨어지나 보네. 아, 씨. 이게 오늘 죽은 게 일 도인데 왜 돌아다니는 거야 도대체. 나갔다 들어오는 애들이 있네. 안 죽고. 아따 씨, 환장하네. 아니 이, 이 날씨에 왜, 왜 나가는 거지 도대체? 이 날씨 도대체 이, 사람도 추운데 도대체 이 날씨에 나가는 애들은 왜 나가는 거야? 야, 씨, 지금 일 도인데도 나가는 애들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